마지막까지 함께 힘냅시다. 수능 완성이에요. 자, 간접 협동이라고 맨 처음에 나오니까 indirect collaboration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건가? 간접적인이라는 것도 알고 협동이라고 하는 것도 아는데 이게 뭘 하는 걸까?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그죠? 우리가 평소에 대하는, 평소에 만나는 단어가 아니잖아. 자, 수능을 볼 때도 만약에 어, 나랑 내가 좀 아는 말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걱정이 될 땐 말이죠. 한번 보세요. 어떤 다른 예가 있을까? 한번 봐봐. 그러다가 여기서 social network and sharing site 요게 나오는 순간 아, 여기서 간접 협동을 하지 우리는 이라는 생각이 껴, 떠올라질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내가 하는 말은 뭐냐면 일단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어려운 내용이 나왔다고 뇌를 너무 겁주면서 얼리지 말란 말이야. 우리가 지금까지 고등학교 삼 년 동안 공부하면서 이 뇌를 얼린다라는 말 내가 많이 했을 거예요. 첫 문장부터 너무 당황스러우면 어떻게 풀어야 될지, 그리고 나는 이제 이 문제는 망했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른 데로 자꾸 옮겨가는데 그러지 마시고 나랑 익숙한 것이 예로 혹시 나왔을까를 한번 찾아보세요, 먼저. 그리고 나서 해석을 한번 해보는 거야. 봐봐. 간접 협동은, 간접 협동은 involves, 참여시킵니다. 개인들을. 어, 개인들. 어떤 개인들? Making small changes to an existing shared system. 그래서 작은 변화를 만드는, 야, 자, 요 현재 분사구가 involves를 꾸며주죠. 그러니까 이 간접 협동이라고 하는 거는 작은 변화를 만드는 개인들을 참여시키는 거예요. 이 작은 변화를 만드는데 어디다 만들까요? To an existing and shared system. 지금 존재하고 있는 기존의 라는 뜻이죠. existing. 그리고 공유된 시스템에 작은 변화를 일으킨대. 그리고 존재하고 있는 그런 공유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뒤에 또 관계대명사절이 나오면서 설명을 합니다. Inspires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을 고무시켜요. 뭘 하도록 하게 만드는 거예요. Inspire. 뭐 하게? To make further changes. 더 큰 변화, 더 많은 변화를 다른 사람들이 만들도록 고무하는 그런 존재하고 있고 공유된 시스템에.
작은 변화를 만드는 개인들이 되는 거고요. 자, 이 시스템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더 큰 변화를 만들게 해서, 그래서 so that이 나옵니다. 뭐 하도록? 자, 그 시스템 자체가 보이도록, to be a participant, 이런 그 참여자로 보이도록, 참여자로 보이도록 더 많은 사람들을 많은 변화를 하도록 고무하는 그런 기존에 존재하고 있던 공유된 시스템에 작은 변화를 또 만드는 개인들을 참여시킨다. 자, 이거 연쇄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간접 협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아직은 조금 알 것 같은데 모르겠다. 뒷문장을 보세요. It is as though. 자, 이것은 무엇과 같다. 마치 뭐 하는 것 같다. As though. 마치 뭐뭐 하는 이라는 의미고요. 자, 여기에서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바로 앞에 나오는 indirect collaboration을 얘기합니다. 이 간접 협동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뭘 해요? Self-organizing systems. 자기 조직화된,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조직한 시스템이 actually have a life of their own. 자기들만의 그 독자적인 생명력을 가진 것처럼 그 시스템이 음, 생명력을 가진 것처럼 가져서 그래서 콤마 ing지 operating independently of any one member or group. 그 어떤 한 구성원이나 그룹과도 독립적으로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운영되는 것 같다. 마치 뭐 하는 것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 조직화된 시스템이 음, 실제로 자기의 생명을 가지고 그리고 그 어떤 멤버나 그룹과는 별개로 작동하는, 운영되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도 이게 무슨 소린가 라고 조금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여기까지가 바로 이 간접 협동이라고 하는 것의 설명이 됩니다, 여러분. 잘 모르겠죠? 근데 뒤에 예가 나옵니다. 이렇게 일반적 진술을 잘 모를 경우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예를 찾는 거예요. No one directs a termite. Termite는 흰개미예요. 그 누구도 그 뭐야 흰개미에게 지휘하지 않습니다. 뭐 하라고 지휘해요? 흰개미가 하는 거니까 여기서 주어 동사 관계가 있으면서 목적어 목적 보어죠. To drop a grain of soil where they where another has 라고 했는데 자, 여기 요거 중요합니다.
떨어뜨리는 거야. Drop a grain of soil. 한 알갱이를, 흙 한 알갱이를 떨어뜨리는 건데 어디에? Another가 이미 했어. 그러니까 another는 another termite를 얘기하겠지. 어, 또 다른 흰개미가 이미 떨어뜨린. 자, 여기 지금 생략된 것은 여기 has 다음에 생략된 것은 바로 어느 부분이에요? Drop a grain of soil이 됩니다. 다른 흰개미가 이미 흙 한 알갱이를 떨어뜨린 곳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원래 has dropped. 음, 만약에 drop이 뒤에 온다면 has dropped라고 해서 현재 완료가 되는 거지. 이미 다른, 다른 흰개미가 떨어뜨렸던 곳에 또 한 알갱이를 떨어뜨리려고 지휘하는 개미는 아무도 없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it is by acting on this. 이것은, 이것은 by acting on this shared impulse 까지 나오고, 자, 여기 봐봐. 여기서 선생님도 되게 어려운 거 나온다고 경고합니다. It is하고 that 강조 구문입니다. 강조. <laughs> 강조 구문인데, 선생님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야, is 다음에 보통 이렇게 부사구가 오면 내가 강조 구문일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여기 요 보어 자리에는 이런 애들이 올 수가 없어요, 사실은. 이거 전치사구잖아. 전치수, 전치사구, 특히 부사로 쓰이는 전치사구가 이렇게 비동사 다음에 오는 경우는 이때 강조 구문일 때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that절부터 먼저 해석해보면 흰개미가 그들의 커다란 흙더미를 만드는 것은 바로 무엇에 의해서예요? Acting on this shared impulse. 이런 공유된 충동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에 의해서이다. 그러니까 그 누구도 direct하지 않아요. 지휘하지 않았습니다. 왜? 얘네들은 이렇게 공유된, 공유된 충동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충동에 의해서 행동함으로써 바로 그 흰개미들의 거대한 흙더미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세미콜론 나와 있고 어떤 의미에서는 the mounds, 그 흙더미들은 are an active player in the creative process. 그러니까는 이런 창조적인 과정에서 하나의 능동적인 주체가 되는 겁니다. 움직이지 않는데요, 흙더미가. 근데 흙더미를 보는 순간 개미들이 계속 저기다 흙을 쌓아야지. 그러면서 계속 가서 쌓아가지고 굉장히 큰 흙더미를 만들잖아. 알았지? 자, 요 문장은 조금 어려웠다. 어법으로 나올 수 있고요. 특히 여기서 꼭 알아두어야 할 것, 이 강조 구문. 강조 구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Youth on social networking and sharing sites.
Social networking과 이 공유 사이트를 이용하는 그곳에 있는 이 젊은이들도 are similarly, 자, 여기서 지금 이게 are가 나왔잖아. 근데 이 youth는 단수도 되고 복수도 돼요. 젊은이도 되지만 집합적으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집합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are가 붙기도 해요. 굳이 뒤에 s를 붙지 않더라도, 붙이지 않더라도. 그래서 이 젊은이들도 similarly self-motivated, 어, 유사하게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고 and work independently, 독립적으로 활동을 합니다. 자, 여기서 병렬 구조 나왔죠. are가 나오고 work가 나왔습니다. But, 그러나, 그러나 together, 어, together, 함께, 함께 they too constantly, 그들은 너무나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추가합니다. To the, to the previous effort of others. 다른 사람의 이전의 노력에 추가를 합니다. 우리 그거 뭐지? 나무 위키 이런 거는 사람들이 계속 어떤 한 주제에 대해서 자기가 알고 조사한 걸 계속 붙이죠? 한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 사람들이 만드는 겁니다. 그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전에 다른 사람의 노력에 이제 추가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어떤 방식으로? In a way that has made social networking and sharing sites major social spaces in their own right. 어, 그들 그 자체로, 그들 그 자체로 social networking and sharing sites를 아주 주요한 사회적 공간으로 만들었던 그런 방식으로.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맨, 우리의 그런 참여가 없었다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클 수 있었을까? 아니요. 절대 못 컸어요. 이 우리들이 다 하나의 개체가 돼서 움직여줬기 때문에 걔네가 하나의 큰 이제 사이트로 큰 사회의 어떤 소통의 장이 만들어진 겁니다. Two decades ago, 이십 년 전만 해도 who could have foreseen, 그 누가 예측할 수 있었을까요? What a complex socially significant operation they would so quickly become. 자, 봐봐. 누가 예측할 수 있었을까? 그것들이, 응? 그들이 그렇게 빨리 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뭐가 아주 어, 굉장히 복잡하고 사회적으로 중요한 운영체가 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사실 여기에서 요 부분은 음, 감탄문 명사절입니다. 감탄문 기억나요? <laughs> 자, 봐봐. What 어, 형, 명, 주, 동이죠? 그래서 요렇게 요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만약에 명사가 없다 그러면은 how, 형, 주, 동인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이걸 예측할 수 있었겠어요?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선생님이 요즘 요거 지금 다시 붙이고 있어요. 미안해. 너희들 처음에 시작할 때 내가 수능 특강부터 이렇게 구조적으로 좀 한눈에 보여질 수 있는 걸 보여줬으면 너네들이 더 쉽게 공부하지 않았을까? 근데 이 사이트가 요즘 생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에이아이 사이트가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선생님이 내용 설명을 해놨으니까 요 조직도를 보시면서 여러분 더 이 지문을 잘 싹싹 씹어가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주제 어떻게 될까요? 주제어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주제어로 나오는데 주제어는 자, 간접협동과 간접협동이 뭔지 알았지? 협동과 자기 조직화 시스템 그리고 어법 나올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삼십오 번 하고요. 이 다음 것은 지금 당장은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은 삼십구 번입니다. 어, 삼십구 번이고 좀 어려운 것 위주로 지금 설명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ike 좀 팍팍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이라 여러분들 좀 많이 힘들 거예요. 근데 마지막일수록 불안해하지 말고 계속해서 해석하는 방식, 아, 이러한 문법이 적용이 될 수 있구나. 그리고 이럴 때는 그렇게 해석을 하는구나. 어휘는 이렇구나. 이런 거 빨리 많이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수능 때 무조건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알겠죠?